음란물 유포한 혐의 인정하십니까?
제일 먼저 저를 또 응원해주시고 아껴주셨던 팬분들, 그리고 가족분들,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 심려 끼쳐드린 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 어, 진실되게 또 성실히 조사 잘 받고 나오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올린 음란물 본인이 직접 촬영하신 건가요?
음란물 유포 불법인 거 모르셨습니까?
죄송합니다.
대화방에서 마약류 지칭하는 은어 사용했다고 하는데 사실 맞나요?
마약 검사 응할 생각 있습니까?
단체 대화방 멤버 중에 마약 복용한 사람 있나요?
음란물 올리신 거 맞습니까?
본인이 마약 복용했는지도 말씀해 주시죠.